내가 느껴져.
일단 닉네임으로 판단을 해보자. 티모가 입은 티모야. 일단 롤 유저. FPS를 못할 확률이 높아. 근데 저 늙고 병든 95년생. 가장 위험해. 좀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맞아, 뭐 그 대신 맞아. 멈춰서 쏴야 돼. 와, 저 그냥 오, nice nice nice. 얘들아 박아.
시야를 훔치겠어.
눈이다. 아, 네. 두 대 맞췄다 그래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와, 잠시만, 에임 막 흔들린다. 와, 오, 침착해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한 대 맞으면 죽어? 어, 도망간다. <laughs> 오, 연막 깔고 똑똑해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오? 왜 상대팀 레이나는 shift키 빠졌나봐. 아, 까비. <laughs> 발소리 다니면서 오는데? 난 바로 달려. 어차피 에코 라운드라 무서울 거 없어. 오! 캐릭터를 열거나 아니면 현질을 해야 됩니다. 오, 뭐야? 브림스톤. 오! 아, 오, 나이스, 우리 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숨어있을래. 총 아낄래, 총 아낄래. 어, 다행이다. <gasps>
난 쉽게 죽지 않아.
오, 난리 났다. 와, 이겼어. 나이스. 얘들아, 박아. 뒤치기 잘랐고. 어디가, 얘들아? C? C 가자, C. 달려. 3대5야. 설마 지겠어? 얘네들 잘 보고 가야 돼. 나 설한다, 얘들아? 봐줘? 왼쪽 소리 막 난다.
스파이크 설치.
어? 아니, <laughs> 여긴 아무도 안 보고 있었다고? 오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난 팀원을 믿었는데. 아, 오, 잘한다, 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잘해, 잘해.
<laughs> 멍소우가 잘해. 태무의 창현이도 알고 있어. 하지만 우리가 못하는 건 아니야. 상대방과 우리 팀을 동시에 칭찬했어. 고수인데? 나는 총알 다 쓸 때까지 안 멈춰.
이제 승기를 잡는 거야. 벌벌 떨어뜨렸어.
<laughs> 나이스! 얘들아 간다! 와, 이거지. 나 오딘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어? 아, 까비. <laughs> 야, 진짜 좋다 이거. 레이나 오딘.
저 인간들의 저리 비켜!
일단 갈겨. 누군가는 죽겠지. 오케이, 어림도 없고. 오? F킬러? 여기로 올까, 여기로 올까? 50%야. 여기일 것 같아. 다 죽었어, 우리 팀. 오, 에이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마키아 또 뭔데? 까비. 아, 근데 항상 대기를 하면 내가 안 보는 쪽으로 온단 말이지. 오? 오? 오! <laughs> 아, 칼 너무 슬픈데?
여기야.
진 것 같은데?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여기야. 잘 안 보일 거다. 충전 중.
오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2명! 오, 얘들아, 도와줘. 오, 나이스.
실망이야.
오. 와, 샷건. <laughs> 와, 미쳤다, 저지. 와, 에임 막 흔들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안하다. 저거 내가 죽였다. 어? 이거 여기서 얘 총 주었다.
눈을 가려주지.
총 주었어요.
여기 총 발견.
가라, 랜드러너. 거기 옆에서 나온다. 와, 나이스. <laughs>
막판에 낚인다니까.
아, 뚫렸다, 뚫렸다, 뚫렸다.
시야를 훔치겠어. 잘 안 보일 거다.
여기 딱 숨어있죠. 모를걸? 어, 너 왜 여기 있어?
스파이크 설치.
시작하자마자 궁 키고 바로 가.
시작이다.
으아, 다 덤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처치.
무결점 플레이.
<laughs> 나이스. <laughs> 시작하자마자 벽 쏴볼까? 이거 월 샷 되거든요? 아, 안 돼! 아, 그래도 96 받긴 했네.
폭탄 로봇 출동.
매치 포인트.
괜찮아, 지금부터 역전하면 돼.
잡으러 가야지.
원래 승리 직전이 가장 방심을 많이 한다고. 까비? 여기쯤에 하면 다 보이겠지?
시야 확보 중.
통통통 왕. 어? 없어. 아, 도망쳐! 맞았을라나? 안 맞은 것 같은데? 난 크게 돌아. 와, 헤드 맞췄는데, 까비. 마샬도 되게 좋은 무기지, 헤드 따면. 어? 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 아, 들켰다. 야, 너. <laughs> 분명히 지나온 길인데.
사이퍼의 카메라를
다수의 적 포착.
다수의 적인데? 오, 도망쳐, 나이스.
시야 확보 중.
뿌잉. 다 죽었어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명 램프다. 라스트 램프. 총 가는 소리 들렸어. 나이스.
시야 확보 중.
촉촉. 뿡. 어? 이게 아닌데? 어? 큰일 났다. 나 이거 나가면 죽는데? 없겠지? 뒤 돌아도 될까 이거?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모른다 모른다. 얘 모른다. 얘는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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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리 완료.
딱 봐도 여기다! 여기네! <laughs> 아, 50% 실패. 아, 여기서 안 나가. 나 안 나가. 오면 죽어? 뺀 거 같은데 얘들아? 아. 샷건은 점샷이지?
지역시야 확보. 찾았다.
오, 나이스.
완료.
어? 나 안 나가. 나 안 나가.
스파이크 설치.
어. 어. 나 안 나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평생 여기 있을 거야. 나 안 나가. 한번 와 보시지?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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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야, 아파.
무결점 플레이.
<laughs> 안 돼.
이쪽이야.
한 명 포탈 샀어. 건방진 녀석. 혼내주자, 얘들아. 어, heal, nice.
치유해줄.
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.
와, 됐다. 잡았어. 얘들아, 들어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아, 피 없어.
시야 확보 중.
야, 너 여기 있지? 딱 봐도 여기 있어, 이 녀석.
충격 화살이다.
스파이크 설치.
딱 봐도 여기 있어. 저기 있네.
마지막 녀석 처치.
오, 샷건이야, 샷건이야. 도망쳐. 안 아프지롱.
치유해줄게.
오, 오.
화끈하지?
좀 아팠어, 사실.
이쪽이야.
Nice. Nice. <gasps> 뭐야. 왜 이렇게 잘해, 내꺼. 오, 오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잡았네.
거기서
잡고. 아, 숨 막혀. 가라, 드론. 뿅.
이쪽이야. 스파이크를 내려놨어.
들어. 시야화살. 와. 아빠 또 여기지? 와! 겁내 쐈는데 이게 안 죽어?
없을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램프, 램프, 램프. 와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잠깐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오, 나이스.
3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총이 보이네?
시야 확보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여.
A.
<laughs> 와, 나이스.
공격팀 승리.
에이스잖아.